투자에 있어서 실패할 확률이 낮다. 우리나라 경제가 어렵다, 어렵다, 미래가 밝지 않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나라의 특정 기업은 돈을 벌 수도 있고요. 우리나라에서도 강해지는 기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 기업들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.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되면 돈을 잃을 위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대세를 판단하는 것도 참 중요한데요. 정부가 어디에 돈을 쓰는지도 참 중요한 참고 키포인트입니다. 첫 번째, AI라는 키워드가 나오네요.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강력하게 가장 많이 돈을 들여서 밀고 있다. 두 번째는 에너지다. AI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반도체가 필요하다. 반도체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전기가 필요하다. 그리고 그런 에너지들이 잘 오고 가고 국가가 잘 살기 위해서는 인프라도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데 총 150조를 투자하는데 이 세 가지만 해서도 50조를 투자를 하더라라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. 글로벌도 키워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 AI, 두 번째 에너지, 세 번째 인프라입니다. 이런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트렌드고 꼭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